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장무 심는 시기와 재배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장무를 심는 시기는 중부지방은 8월 중순에서 하순경, 남부지방은 8월 하순에서 9월 상순경까지가 적당합니다. 무는 재배 기간이 약 70일 정도이고 날씨가 영하로 내려가면 동해를 입기 때문에 11월 상중순경 수확을 예상하여 씨앗을 파종하면 됩니다. 보통 김장배추 모종을 심는 시기에 김장무 씨앗을 파종하면 적당합니다. 중부지방의 경우 11월 중순에 영하의 날씨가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0도 이하로 내려가면 동해의 위험이 있으므로 적기 파종이 중요합니다. 무는 뿌리 작물이라 씨앗을 밭에 직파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뿌리 작물은 씨앗을 직접 뿌려 재배합니다. 씨앗의 파종 간격은 25에서 30cm 정도로 하여 간격을 띄워 씨앗 서너 개를 뿌리고 흙은 약 1cm 정도 덮어주면 됩니다. 전뿌림이라고 하는 방법인데 씨앗도 절약이 되고 솎아낼 때도 쉽게 솎아낼 수 있습니다. 줄뿌림을 하여 중간 솎음 수확을 하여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싹이 트면 본 잎이 서너 장일 때 가장 좋은 무를 남기고 나머지는 솎아낸 다음에 뿌리 쪽에 흙을 덮어 북주기하여 잘 키워내면 됩니다. 무는 뿌리가 땅속에서 자라기 때문에 밭을 만들 때 깊게 갈아 두둑을 만들면 좋습니다. 무는 재배 과정에서 충분한 물이 필요하고 또 배수가 잘 되어야 좋기 때문에 밭을 깊게 갈아 두둑을 만들어 재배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밭을 만들 때는 약 한 달 전쯤 석회고토 등을 넣고 밭을 갈고 1에서 2주 전에 완숙퇴비와 복합비료, 붕사와 토양살 충제 등을 넣어 밭을 갈아 준비해 두면 됩니다. 석회고토나 퇴비의 양은 포대 겉면에 써진 양을 기준으로 과하지 않게 뿌려줍니다. 붕사는 300평에 1.5kg 정도, 토양살충제는 적정량을 넣고 밭을 갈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무는 서늘한 가을 온도인 18도에서 20도의 온도에서 잘 자랍니다. 기온이 많이 낮아지면 무가 잘 자라지 않기 때문에 적기에 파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가 싹이 트면 잎벌레나 청벌레 등이 피해를 줍니다. 초기 방제가 아주 중요합니다. 무의 생장점이 손상되면 잘 자라지 않기 때문에 한냉사를 씌워 기르거나 초기에 해충 피해에 대한 관심이 아주 중요합니다. 무는 재배 과정에서 물이 많이 필요하므로 가을 가뭄에 물을 잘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씨앗을 뿌리고 20일에서 25일 간격으로 웃거름을 2번 정도 주고 기르고 영하의 날씨가 되기 전에 수확하면 겨우내 보관해서 먹을 수 있는 텃밭 채소입니다. 올 가을에 김장무 잘 기르셔서 건강한 밥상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